마가복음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송사하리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거늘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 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저희가 잠잠하거늘 저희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그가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꼬 의논하니라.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좇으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 허다한 무리가 그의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오는지라. 예수께서 무리에 에워싸 미는 것을 면키 위하여 작은 배를 등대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이는 많은 사람을 고치셨으므로 병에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핍근히 함이러라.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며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가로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계하시 십삼 절 또 산에 오르사 자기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도 있게 하려 하심이로라. 이 열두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도마와 마테, 도마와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르라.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예수의 친족들이 듣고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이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저가 바알세불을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저희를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단이 어찌 사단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단이 자기를 거스려 일어나 분쟁하면 살 수 없고 이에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늑탈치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늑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무릇 훼방하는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얻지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하시니 이는 저희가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때에 예수의 모친과 동생들이 와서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당시 예수를 둘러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둘러보시며 가라사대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아멘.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안식일에서 한 손마른 사람을 주님께서 회당에서 발견하시는데 한 손마른 사람이다. 손이 한쪽 손이 말라 비틀어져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사람을 주님께서 발견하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본 다음에 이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송사하려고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엿보았다. 그것이 삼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는 율법, 또 율법 해석의 중심 되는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라고 그랬어요. 바리새인들. 백성들도 바리새인들에게 이미 동조되었고 그들의 가르침 받으니 그들의 율법 해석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안식일에 사람의 병을 고치는 것은 잘못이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병을 고치는 그러한 능력과 그러한 역사가 누구에서부터 온 것인지는 생각을 하지 않고요. 그런 문제보다는 안식일에 자기들이 생각하기 병을 고치는 것은 율법에 어긋났고 하나님 말씀에 어긋났다.
그러니 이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그런 병 고친 능력이 자기들 생각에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부터 올 리가 없다. 이렇게 단정 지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께서부터 안 왔다면 어디서 왔느냐? 오라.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서 온 모양이다. 사탄에게서 온 모양이다. 라고 정죄를 내리니 예수님에 대해서 귀신이 들렸다고 이들은 말하는 자연스러운 결과물에 아, 이렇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는 한편 손마른 사람이 있어도 그 사람을 고치는 것 가지고 오히려 문제를 일으키고 송사하려고 그럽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들의 하려는 의도와 송사를 아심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런 사람을 안 고쳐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 내일 찾아와라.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내일은 주일이니까, 안식일이, 아니, 일요일이니까, 내일은 고쳐주겠다. 안식일 토요일이니까요. 내일 오면 고쳐주겠다 그럴 수도 있고요. 하룻밤만 눈 감아서 지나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 주님께서는 그 사람을 이렇게 세우셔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 사람들이 잠잠했다. 그리고 그렇게 질문하시면서 그 사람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근심하사 노하심으로 저희를 둘러보셨다 그래요. 있는 사람들이 다 한편 손마른 사람이 치유되고 건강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했던 것은 자기들이 생각하는 그 신념, 안식일에 과연 병을 안 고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고치느냐 안 고치느냐 하는 자기들의 신념이 더 중요했지. 거기에 손마른 사람은 어떻게 됐느냐, 그 사람이 그 한편 평생 살아오면서 한편 손마른 것 때문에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사느냐 안 사느냐는 그들에게는 안중도 없는 그 완악함을 근심하시고 또 노하셨다 그럽니다. 그러면서 사람에게 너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내밀면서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그래요. 손이 본래부터 손을 내밀 수 없었는지 사람인지 아니면 내밀 수는 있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내밀면서 아, 이미 그 손은 회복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을 아, 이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 육 절에 보면서도 헤롯 당과 함께 예수님을 죽이려고 의논을 해요. 이 당시 헤롯 당도 아, 산헤드린 공회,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사와 모든 소송을 담당하는 최고의, 우리나라로 이야기한다면 대법원 같은 거죠. 대법원. 여기에 공회의 의원들이 같이 포함이 되는 이런 아, 종류의 당들이에요. 사두개인들도 여기에 산헤드린 공회의 일부가 포함이 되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삼 절에부터는 제자를 뽑죠. 제자를 뽑는데 십삼 절에 보면 자기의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주님께서 원하는 사람들 불렀다 그래요. 주님이 원하는 것하고 그러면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같느냐? 당연히 같지요. 주님께서는 철저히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심이 자신의 원하심이 되셨고, 마찬가지 자신의 원하심이 아버지 하나님의 원하심이셨어요. 열두 명을 세웠는데 그 열두 명을 세운 이유가, 첫 번째 이유는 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냐 그러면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도의 가장 큰 첫 번째 목적은 주님과 함께 공생애 동안에 함께 지내는 것이 사도들의 가장 큰 부르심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고 주님의 사역을 보고 주님의 사역을 증거하고 그 전에 함께 있어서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그 다음에 또 보내사 이제 뭘 하려고요? 전도하게 하려고. 그 다음에 십오 절에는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가 있게 하려고 그랬다. 그래서 여기서는 크게는 세 가지만 이야기하죠. 세 가지만 이야기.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거 빼놓고는 전도하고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 있게 하려고 두 가지만 이야기해요. 예수님께서 하셨던 네 가지 사중사역에서는 두, 여기서는 두 가지만 언급되는 거죠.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전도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한 질병을 치유하고, 이 네 가지 중에서 하는 두 가지. 전도하고 복음을 전파하고 귀신을 내어 쫓는 것. 그런 주님께서 원하시는, 여기서는 두 가지만 언급하는 이유가 뭘까요? 한편으로는 주님과 함께 거하는 것, 그것을 가장 강조하신 거고, 아, 두 번째는 전도, 세 번째는 귀신을 내어 쫓는 걸 강조하신 거예요. 질병을 막 고치고 이런 것도 얼마든지 말씀을 통해 강조할 수 있는데, 아, 이 마가복음에서는 주님께 특별히 마가복음에서 다른 성경들하고 차이점 중에 하나는 귀신을 내어 쫓는 것에 대한 더 정확한 강조가 마가복음에는 있어요. 다른 복음서하고는 그런 면에서는 아주 틀린 복음서가 그런 면에서 마가복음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마가복음이 공관복음의 기초라고 이야기해요. 성경의 사복음서를 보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네 개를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까지는 공통점이 너무 많아요. 근데 요한복음 같은 경우는 공통점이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공관복음이다. 다시 이야기하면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그 공통점의 핵심을 볼 때는 마가복음의 공통점이 핵심인 것 같고, 뭔가가 어떤 자료를 근거해서 아, 이런 공통적인 요소를 가지고 같이 쓰여진 복음서가 세 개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근데 아, 저는 깊이 들어갈 때 거기에 찬성하는 부분도 있지만 반대하는 부분은 훨씬 더 많습니다. 하나님의 공통점을 가지고 쓰게 하신 것이지 사람들이 공통적인 요소를 가지고 사람들이 쓰고 작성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쓰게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복음서의 기초를 마가복음이라고 그럽니다. 가장 짧고 작고. 그리고 이 마가복음이 다른 복음서들의 공통적 요소를 모아놓기도 했고, 하지만 사실 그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가복음의 특별한 점 중에 하나는 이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 특별한 마가복음의 특색이에요. 다른 복음서하고는 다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는 그 다음 스토리의 중심점은 내가 진실로 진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무릇 훼방하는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하시니 이는 저희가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일러라. 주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참 어려운 말씀 중에 하나이고 특별한 말씀 중에 하나는 요 성령 훼방죄에 대한 말씀을 주님께서는 종종 하셨어요. 성령 훼방죄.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주님께서 아, 주님 자신을 부인하고 배반하고 주님 자신을 부정하는 것은 그 죄는 아, 회개하면 다시 용서받을 수 있다. 그런데 성령님을 훼방하고 아, 하는 것은 성령님을 부정하고 성령님을 훼방하는 것은 용서받을 수가 없다. 그렇게 주님께서 이 마가복음뿐만이 아니라 다른 복음서에도 많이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이십구 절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성령님을 훼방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은 사하심을 받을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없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그 이유를 설명해요. 이는 저희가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일러라.
왜 성령 훼방죄가 그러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 가운데 어떠한 사람들 무슨 죄를 저지른 거예요? 성령 훼방죄를 저지를 가능성이나 아니면 저질렀기 때문에 주님께서 하신 이야기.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의견에 동조하고 들어가 버리면 그들은 더 성령 훼방죄를 짓게 되고 다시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는 참 이게 어떤 죄이냐 하는 의문점들을 많이 제시하고 가집니다. 설명하기도 굉장히, 그래도 종종 질문을 받을 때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오고 있지만 아, 쉽게 이거다라고 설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것이 성령 훼방죄입니다. 그래서 난해 구절 중에 하나인데, 어떠한 사람들은 성령 훼방죄를 뭐라고 하냐 그러면 예수님을 부인한 죄가 예수님을 안 믿는 죄가 성령 훼방죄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성경을 전혀 모르는 소치고 그건 눈 감고 아웅하자는 이야기고, 그런 사람은 일고의 재고의 가치도 없는 잘못된 해석인 것이고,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것과 예수님을 또 안 믿는 것과 성령 훼방죄하고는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별개의 문제임을 성경이 누누이 이야기하고, 그리고 사람들이 성령 훼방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성령 훼방죄 지을 가능성이 있고, 예수님의 때는 분명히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능력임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바리새인들 같은 유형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보면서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인정할 만한 것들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자기들의 체면과 자기들의 위신과 자기들의 명예와 자기들의 권력을 위해서 자기들이 또 했던 성경 해석에 대해서 그걸 인정하게 되면 예수님의 사역을 다 인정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들의 해석을 무시당하게 되면 자기들은 부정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이유 때문에 고의적이고 악의적으로 성령님의 역사를 귀신의 역사라고 했던 것 같아요. 성령님의 역사를 귀신의 역사라고 덮어 씌운 것이죠. 고의적이고 악의적으로. 그러면서 자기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이게 성령 하나님을 거역하고 훼방한 거라기보다는 단지 한 선지자를 우리는 훼방했을 뿐이다. 한 인간 예수를 우리는 부정했을 뿐이지 하나님을 부정한 건 아니다 라는 생각으로 합리화시켰던 거지요. 그런 면에서 아, 이때의 바리새인들이나 일부의 사람들은 성령 훼방죄를 충분히 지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주축이 되어서 아무래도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는가 이렇게 아, 생각을 해봅니다.
성령 훼방죄를 그래서 주님께서 경고를 자꾸 하셨던 것을 봅니다. 사실 한 번만 말씀하신 건 아니고 사복음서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반복되어 나오는 걸 보고 문맥을 따라서 보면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종종 이야기하셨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하신 일을 귀신이 했다. 그것도 이들은 명백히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을 알 수 있을 정도가 되었음에도 했다. 그러면 이제 이 고의적이고 악의적인 이런 죄, 이게 성령 훼방죄가 되는 것이죠. 가령 어떤 사람이 방언에 대해서 귀신이 주는 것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것이 그러면 성령 훼방죄가 될 수 있느냐? 그 사람이 방언을 스스로의 확신과 신념이 이런 귀신이 주는 거다고 믿고 그렇게 확신하는 사람이 방언은 귀신이 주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가르친다 해서 그건 성령 훼방죄 되는 건 아닙니다. 그것은 성령님을 거절하는 죄가 되죠. 성령님을 근심케 하는 죄가 되고 성령님을 거부하는 죄가 되지 다시는 회개할 기회가 없는 성령 훼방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성령 훼방죄가 되려면 그 사람이 방언의 배후에 성령 하나님이 있는 줄을 알고 그리고 자기가 고의적이고 악의적으로 성령 하나님의 방언을 통해서 역사하심에도 불구하고 제 귀신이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땐 그 사람은 다시는 회개할 기회가 없는 성령 훼방죄를 짓게 됩니다. 고의적이고 악의적인 성령 훼방죄를 짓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이걸 성령 훼방하는 사심을 영원히 얻지 못한다. 그 사람이 회개해도 그 회개는 이미 이제 받아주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원한 죄에 처한다. 죽을 때까지 회개할 기회가 없는 죄는 성령 훼방죄를 짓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그렇습니다. 신자와 불신자를 막론하고 성령 훼방죄를 짓는 사람, 지을 가능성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 해서 당연히 당연히 성령 훼방죄 지을 수 가능성은 다 열려 있습니다. 다 열려 있어요. 그러니 말로 인자 예수님을 부정하는 사람은 사심을 받을 기회가 있다는 것은 많은 경우에 신자에 해당하는 이야기입니다. 왜요? 예수님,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씩 부정하고 부인했죠. 하며 용서 받았지요. 그런 가능성은 얼마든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을 성령님의 정확한 역사인 줄 알면서 아, 이 부정하는 것을 아, 일반적인 성령 훼방죄 의미로 생각하시면 그 흐름에서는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일 절부터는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들이 밖에 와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님을 부릅니다. 오라고. 근데 사실은 그 의도가 여기 마가복음에는 잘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복음서에는 좀 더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거기에는 이 예수님의 어머니라고 하는 마리아나 또한 예수님 형제들이 예수님을 안 믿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소리를 듣고 예수님의 사역을 막으려고 그랬다는 이러한 말씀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깔고 다른 말씀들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실제적으로 한다면 양모지요. 양모. 대리모, 대리모죠. 대리모. 근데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 예수님을 잘 믿고 잘했지만 중간에는 마리아도 흔들렸던 적이 있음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직접 아, 이 마리아와 요셉 사이의 부부 관계를 통하여 태어난 동생들도, 동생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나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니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계기가 되어져서 그랬지, 이러한 주님의 주된 공생애 사역 동안에는 예수님의 형제들하고 일컫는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음을 성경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무리가 예수님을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그러니까 동생들과 누이들, 그러니까 숫자가 꽤 많죠. 아, 예수님의 형제들이라고 일컫는 사람들, 동생들, 그러니까 동생들 여기서는 아, 이 남자들 이야기하고 예수님이 장남이셨으니까 아, 남자들 이야기하고 누이들 그러면 여동생들 이야기하죠. 이게 패밀리가 상당히 실제로 마리아와 요셉 사이에 태어난 자녀들은 꽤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꽤 많음을 알 수 있어요. 동생들 그러니까 남동생이 둘이고 누이가 둘이다 그러면 최소한 너희고 뭐 이렇게 가는 것이죠. 일부의 동생들의 명단이 또 딴 데가 있습니다만은 그까지는 내비두고요. 누가 내 모친이며 동생들이냐 그러면서 만나기를 거부하십니다. 왜 거부하냐 그러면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 지키기 위해서 이게 인간적인 어떤 정들에 얽매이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모친이고 그들이 동생들이라는 문제를 벗어나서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만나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 모친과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자라라고 말씀하냐 그러면 이 모친이라고 하는 마리아가 이때에 아, 마리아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려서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려 했고, 그리고 아, 이 형제들과 자매요 하는 형제들이고 이런 사람들도 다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하려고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을 만나기를 거부하셨고, 인간적으로 육적으로 만났다면 예수님에게 잘못이 있었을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는 사람의 종이 되어서 사람의 입맛에 맞추는 아, 분으로 아, 그렇게 되셨기 때문에. 하지만 주님께서는 그 인간적인 육정과 인간적인 혈육의 정을 주님께서는 정리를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보다도 다 최선의 뜻이 되도록 하셨어요. 어떤 면에서는 그렇죠. 예전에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들이 젖먹이 송아지를 떼어놓고 아, 그 수레를 끌고 벗게 가던 수레를 끌고 블레셋 땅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는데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젖먹이 송아지들을 떼어놓고 가는 아픔 때문에 눈물을 흘리지만 한 길로 정확하게 직행해서 이스라엘 땅 팔레스틴으로 돌아가는 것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그런 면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주님과 동행하는 깊은 신앙의 아, 믿음과 신앙으로 들어갈 때는 인간의 정의냐, 인간적인 연민이냐, 하나님의 뜻이냐 이런 부분에 때로는 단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이 준비되어질 때에 그의 믿음이 성숙하고 그의 믿음이 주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령님의 역사와 사역에 민감하여서 성령님의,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는 훼방하는 이러한 악행과 이러한 어리석음은 범치 않도록 축복하시며 성령님을 근심시켜드리는 이러한 죄도 넘어서서 성령님의 역사와 함께하며 우리와 함께하신 보혜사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님의 도움을 받는 이러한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내 인간의 생각을 강조하기 위하여 성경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의 생각이 굴복되어지고 내 가치관과 내 생각도 하나님 말씀에 굴복되어지고 항복되어져서 우리의 가치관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편견이나 우리의 신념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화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